2023학년도 신입생 환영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파라미타 총회장 문수혁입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불법승 삼보에 귀의하는 삼귀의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우리에게 박규태 교장 선생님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파라미타 신입생 환영법회 하는 거죠? 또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이 파라미타 청소년 연합회는 전국 단위의 그런 그 동아리입니다. 그래서 봉사활동이라든지 또 어떤 문화재 지킴이라든지 여러 활동들을 하는 아주 자랑스러운 그런 동아리 또 청소년 연합회입니다. 회원이 된 것을 그러니까 대단히 자랑스럽게 생각해도 되겠죠? 1학년 손 한번 들어보세요. 1학년 여러분들 우리 학교에서 선택받은 사람들인 거예요. 선택받은 사람들. 손 내리세요.
동대부중 학생들한테 하나하나 모두 모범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파라미타 동아리 가입을 환영하고 앞으로 더욱 발전하는 파라미타 동아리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밴드부 이렇게 세 파트로 나뉘어져 있는데 그 세 파트 모두 다의 각각의 회장과 부회장이 있습니다만은 일단 전체적으로 파라미타를 대표하는 얼굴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총회장 그리고 총부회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라미타 3학년 지금 현재 총회장은 3학년 문수혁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다음 3학년 총부회장입니다. 먼저 김동혁입니다. 그 다음 3학년 총부회장 김승엽입니다. 네, 그 다음에 2학년 총회장입니다. 2학년 파라미타 총회장은 김석윤입니다. 자, 2학년 파라미타 총부회장 박종호입니다.
다음 파라미타 마지막 2학년 총부회장 이찬우입니다. 네, 인사 네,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악수할까?
사진 찍어주시고요. 네.
축하합니다. 악수. 어이구. 자, 축하합니다. 악수. 축하합니다. 악수. 축하합니다. 악수. 축하합니다. 찬영이 악수. 축하합니다. 채연이 악수.
자, 이게 2학년. 자, 우리 또 이제 5월달 되면 연등행렬을 나갈 거예요. 그쵸? 파라미타가 우선적으로 신청할 수 있으니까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파라미타 무조건 신청해서 축제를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부처님 오신 날 이렇게 법요식도 여러분들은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자, 올해는 어떤 이벤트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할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인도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말을 갖다가 이렇게 우리 지금 바꾼 거냐면은 우리말로 이제 하자면 바라밀다입니다. 그래서 바라밀다의 이 인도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파라미타는요, 여러분들 우리가 사는 이 세계에서 어디로 나아간다? 깨달음의 세계로 나아간다. 했는데 뭔지 쉽게 설명해 줄게요. 자, 다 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 1번 뭐 하며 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는 베풀며 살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다 같이 있습니다. 시작! 여러분들의 역할은 학생이에요. 내가 뭔가 원하는 게 있으면은 어떻게 해야 돼? 실천해야 돼. 노력해야 돼. 공부 잘하고 싶어? 그럼 노력해야지. 노래 잘하고 싶어? 노력해야지. 기타 잘 치고 싶어? 노력해야지.
그 향기 날리는 마음마다 연꽃 피어 사바에 꼭 집어내. 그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비쫓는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누구야? 야, 준수. 자, 박수! 아니, 1학년이 나와야 되는데 1학년 어떻게 된 거야? 59번! 오, 1학년!
자, 성불하십시오. 자, 부처님 자리 향해서 인사.